진한 브라우니. 쌉쌀하고 달콤하고 촉촉해요. 이건 다이어트용 브라우니예요. 근데 왜 더 맛있냐고요? 다 방법이 있어요. 저랑 만들러 가 봅시다. 먼저 백 그램 그릭 요거트 꾸덕한 놈으로 큰 볼에 담아요. 쓱쓱 부드럽게 풀어주세요. 그리고 달걀 하나를 깨트려서 넣고 섞어요. 장비 교체. 부드럽게 섞어요. 요거트는 잘 섞여요. 골고루 휘휘. 잘 섞은 후에 설탕 대신에 알룰로스 분말 넣어요. 칼로리가 없어서 부담이 없어요. 그리고 맛도 좋아요. 녹이면서 섞고 여기에 초콜릿의 원료인 카카오 매스 사십 그램, 설탕이 하나도 없는 제품이고요. 이거를 전자레인지로 삼십 초 돌리고 문 열고 삼십 초 돌리고, 어, 문 열어서 어느 정도 녹인 후에 담고 버터도 녹여서 넣어요. 카카오 매스가 덜 녹아서 뜨거운 물 위에서 중탕하면서 섞어요. 그러면 골고루 잘 섞여요. 여기에 코코아 파우더 십오 그램도 넣고 더욱더 진하게 골고루 섞어주세요. 뭉침 없도록. 잘 섞은 후에 프로틴 파우더 사십 그램 넣고 베이킹 파우더 사 그램 그리고 아몬드 가루 오십 그램 넣고 잘 섞어요. 골고루 진하고 밀가루도 없고 설탕도 없는 꾸덕한 반죽 됐고, 다 된 반죽을 준비한 틀에다가 담아요. 종이호일 대충 깔고 반죽을 평평하게 담고 이십 분 정도 예열 후에 삼십 분 구웠어요. 오 분마다 다르니까 구움 정도 확인하시고요. 자, 다 된 브라우니 종이호일 제거 후에 식혀요. 저는 성미가 급해서 바로 잘랐어요. 먹기 좋은 크기로 한 번에 먹을 양씩 나눠요. 쌉쌀하고 달콤하고 촉촉한 브라우니 제가 먹어볼게요. 먹기 전에 알룰로스 분말과 코코아 파우더 그리고 시나몬 파우더를 골고루 섞은 후에 위에다가 뿌려요.
그러면 참 맛있어요. 물론 그냥 먹어도 돼요. 아니면 다양한 토핑과 드셔도 좋아요. 밀가루, 설탕 빼고 단백질로 채운 최고의 브라우니예요. 조금씩 간식 대신 드셔보세요. 다이어트에 도움 될 거예요. 안녕히 계세요.